한반도의 허리, 충북 영동. 이 고요한 마을에 자리한 노근리 평화공원은 지금 장미꽃이 한창입니다. 눈부신 햇살 아래 형형색색의 장미가 바람에 흔들리는 이곳. 그러나 이 아름다움은 단순한 자연의 경이로움만은 아닙니다. 이 장미는 그냥 피지 않았습니다. 잊지 말아야 할 역사의 아픔 위에 피었습니다. 1950년 7월 한국전쟁 초기 노근리를 지나는 철길 아래에서 수백 명의 양민들이 이유 없이 무참히 학살당했습니다. 미군의 총부리에 쓰러진 이들 대부분은 노인, 여성, 아이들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오랫동안 누구도 이 사건을 입에 올릴 수 없었습니다. 고통은 침묵 속에 방치되었고 그 침묵은 몇십 년의 세월을 지나서야 진실과 화해를 향한 첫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픔을 기억하고자 이 평화공원을 조성하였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공원의 장미는 너무도 화려하고 아름답습니다. 이토록 예쁜 풍경이 한때 그토록 참혹했던 공간 위에 있다는 사실이 사람들의 발길을 멈추게 합니다. 하지만 어쩌면 이 꽃들은 단순한 조경이 아니라 기억의 방식일지도 모릅니다. 아픔을 그대로 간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픔을 넘어서 다시 피어나는 것, 그것이 바로 치유 아닐까요? 장미는 소리 없이 말합니다. 이곳은 단지 비극의 현장이 아니라 다시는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기억하고 다짐하는 곳이라고. 지금 이곳을 찾는 사람들 중에는 노근리 사건을 모르는 이들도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도 이곳은 조용히 말을 건넵니다. 평화란 자연스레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픔을 직시하고 함께 기억하는 데서 시작되는 것이라고. 노근리 평화공원의 장미는 단지 예쁜 꽃이 아닙니다. 그것은 아픔 위에 피어난 희망이며 침묵 대신 피어난 기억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아름다움 속에서 과거를 돌아보고 미래를 다짐해야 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도 그 기억에 함께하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그리고 지금 이 계절, 노근리 평화공원에는 정말 아름다운 장미가 활짝 피어 있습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이곳을 직접 걸어보는 건 어떠신가요? 오셔서 기억과 평화의 향기, 그리고 장미의 아름다움을 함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